안녕하세요. 저는 안성일동 주민자치위원장을 맡고 있는 구본경이라고 합니다. 주민자치위원장으로서 일동의 주민분들을 위해서 작지만 뭔가 보람되는 봉사를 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저한테는 행운이고 보람인 것 같습니다. 안성 일동은 옛날 읍이죠. 읍이 되면서부터도 가장 중심동이었었고, 요 주변에 전부 다 안성 행정기관들이 다 집약되어 있었습니다. 여기가. 여기 낙원공원은요, 옛날에는 안성공원이라고 불렸습니다. 이천십육 년도에 예산 지원 받아서 재탄생을 시켜서 안성 시민들이 뭔가 이 안성 일동에서 추억을 다시 찾아보고 그럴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자 여기서 문화축제를 작년도에 이 회를 개최를 했습니다. 그래서 안성시에 거주하는 모든 예술인들 위주로 저희가 다 발로 뛰어서 찾아서 그분들을 초청을 해서 공연에 참가해 주십사 해서 그분들도 흔쾌히 오셔서 여기서 공연을 했는데요. 반응이 너무 좋았습니다. 그래서 시민분들도 굉장히 좋아하시고 여기 오신 예술인분들도 굉장히 즐거운 마음으로 공연을 할 수 있어서 저희한테는 가장 큰 보람되고 행복한 일이었습니다. 다행히 저희가 그 작년에 반응이 너무 좋아가지고요, 시의 문화예술사업소나 이런 시에서도 적극적으로다가 지속사업을 해주겠다, 굉장히 보람을 갖고 올해도 내년도 계속 지속사업으로 할 생각입니다. 여기 낙원 역사공원부터 안성 일동 주민센터, 그다음에 안성 향교, 안성 성당, 다 백 년이 넘은 역사를 가지고 있는 시설들이거든요. 다른 지역에서는 볼 수 없는 문화, 추억, 그런 추억을 다시 한번 되새길 수 있는, 투어할 수 있는 그런 장소로 한번 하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다른 지역에 비해서 발전 속도가 늦습니다. 어떤 분들은 안성에 모처럼 방문하시면은 뭐 몇 년 전이나 지금이나 하나도 변한 게 없다고 하셔요. 천천히 조금씩 조금씩 발전되는 모습이 저는 차라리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신도시 마냥 어느 날 갑자기 도시화가 확 돼서 너무 삭막한 모습보다는 조금씩 조금씩 발전되는 모습이 저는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내가 한 사람이 뭔가 힘이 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을 하고 노력을 하고 같이 합심을 하면은 조금씩 발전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안성 시민분들 한 분 한 분 생각이 그런 마음이었으면 저는 하는 바람입니다.